안녕하세요. 오늘은 삼각함수의 활용 핵심 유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동영상을 듣기 전에 프린트를 뽑고 프린트를 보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사인 법칙 설명해 드릴게요. 사인 법칙은 이렇게 삼각형 A, B, C가 있는데 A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A가 되고 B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B가 되고 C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C가 됐을 때 sin A분의 A가 sin B분의 B가 sin C분의 C가 2R로 같아요. R은 외접원의 반지름이에요. 그래서 R은 요원 내접원 말고 외접원, 이 외접원의 반지름이 large R이 되겠어요. 이게 large R이 되겠고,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금방 알 수 있는 게 sin A가 각을 변으로 바꾸는 공식 가르쳐 드릴게요. sin A는 2R분의 A가 되고 sin B는 2R분의 B가 되고 sin C는 2R분의 C가 되니까 sin A 대 sin B 대 sin C는 A 대 B 대 C가 되겠죠. 변의 비는 각의 sin B랑 같아요. 변의 비랑 각의 비가 같은 게 아니라 변의 비랑 각의 sin B가 같아요. 이거 꼭 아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이런 관계가 있을 때 sin A 대 sin B 대 sin C를 구하라겠죠. 그러면은 각의 sin B랑 변의 B랑 같았죠. 그래서 A 대 B 대 C를 구하면 되겠죠. 그럼 여기서 이제 연립을 할게요. 연립을 하는데 A, B, C 중에 아무거나 하나 소거하죠. B를 한번 소거해 볼까요? B를 소거하려면 이거랑 이거 두 배 더하면 B가 소거되겠죠. 이거랑 이거 두 배 더하면 7A가 되겠고 B는 없어지고 이거랑 이거 두 배 더하면은 마이너스 3C가 되겠죠. 그죠? 이게 0 되니까 7A가 3C가 되겠고, 그러면 A 대 C가 3 대 7이죠. 여기다 3 넣고 7 넣으면 식이 성립하죠. 그래서 A를 3K라고 놓고 C를 7K라고 놓으면 B를 이제 구하죠. B는 여기서 구할까요? 이게 9K가 되겠고 이게 14K니까 B가 5K가 되겠죠. 5K. 5K, 5K. 네, 5K가 되겠고, 그래서 답은 3K 대 5K 대 7K니까 답은 3 대 5 대 7이 답이 되겠죠. 요거 답이. 그 다음에 2번 한번 풀어볼까요? A 대 BC 대 호의 길이비가 여기가 4 대 3 대 5가 되죠. 그러면은 중심각의 비도 4 대 3 대 5가 되고 중3 때 배웠죠. 원주각의 비도 4 대 3 대 5가 되겠죠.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180도가 되니까 얘의 크기는 어떻게 구하면 돼? 180 곱하기 3이죠. 4 더하기 3 더하기 5가 얼마죠? 7, 12가 되죠. 12분의 3이 되겠죠. A는. 그래서 계산하면 45도가 되겠고, 여기 45도라고 쓸게요. B는 얼마죠? 180 곱하기 5죠. 5, 12분의 5가 되겠죠. 12분의 5가 되니까 75도가 되겠고, C는 180 곱하기 12분의 4니까 60도가 답이죠. 여기 60도가 되겠고, 선분 BC의 길이 구하라겠죠. 그럼 사인 법칙 쓰면 되겠죠. 사인 법칙 쓰면 사인 45가 얼마예요? 사인 45가 2분의 루트 2가 되겠고 분의 3이 되겠죠. 아, BC가 되겠죠. BC가 되겠고 3루트 3 마주보는 각이 60도죠. 사인 60은 2분의 루트 3이죠. 2분의 루트 3분의 3루트 3이 되겠죠. 3루트 3이 되겠고 BC는 요거를 계산하면 이게 6이죠. 그래서 BC는 이게 6인데 6에다 2분의 루트 2 곱하면 되겠죠. 2분의 루트 2 곱하면 BC는 3루트 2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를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4분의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2랑 4분의 루트 6 더하기 루트 2. 이거를 안 외우면은 문제를 복잡하게 풀어야 될 경우가 많아요. 이걸 외우면은 쉽게 푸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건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인은 15도랑 75도가 있는데 사인은 쬐깐 놈이 쬐깐 놈 되고 큰 놈이 큰 놈 되는데 코사인은 큰 것이 작은 것이 되고 작은 것이 큰 것이 돼요. 그래서 4분의 루트 6 마이너스 루트 2랑 4분의 루트 6 더하기 루트 2 15도랑 75도 값이에요. 탄젠트 15도는 2 마이너스 루트 3, 탄젠트 75도는 2 더하기 루트 3. 이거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2번 문제에서 3분 AC를 구해보자겠죠. 그죠? 3분 AC를 한번 구해볼까요? 3분 AC를 AC 이 길이 구하라겠죠. 이 길이 구하면은 아까 사인 법칙 이거 있었죠. 여기다가 하나만 더 쓸게요. 여기다 뭘 더 쓰면 되겠죠? 여기다가 AC 구하라겠죠. 사인 75도분의 AC죠. 사인 75도분의 AC가 되겠죠. 그럼 AC는 어떻게 돼요? AC는 이게 6이었죠. 이게 6이고 6에다가 사인 75도 곱하면 되겠죠. 사인 75도가 방금 외웠죠. 4분의 루트 6 더하기 루트 2라고 외웠죠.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2분의 3 루트 6 더하기 루트 2. 이게 AC 값이 되겠죠. AC 값. 쉽죠? 그 다음에 넓이 공식 이거 가르쳐 드릴게요. 이게 A고 B고 여기가 세타일 때 삼각형 넓이는 2분의 1 AB 사인 세타가 되겠죠. 두 번째 공식은 이제 평행사변형이에요. 평행사변형인데 AB고 여기가 세타면 방금 1번에서 했죠. 이거 넓이가 2분의 1 AB 사인 세타인데 그 두 개 있죠. 그래서 넓이는 AB 사인 세타가 되겠죠. 세 번째는 이게 이제 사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대각선의 길이를 알고 끼인각을 알아요. 이 길이가 A가 되겠고 이 길이가 B가 되는데 이 끼인각이 세타예요. 끼인각이 세타면은 이 대각선 길이는 좀 길죠. 기니까 2분의 1을 붙일게요. 2분의 1 AB 사인 세타가 돼요. 이거 세 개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증명도 간단히 제가 해드릴게요. 여기다가 보조선 이렇게 하나 그으면 사인 세타가 이거분의 이거니까 여기가 이 높이가 A 사인 세타가 되겠죠. A 사인 세타가 되겠고 그러면 B랑 밑변을 B로 놓고 높이를 A 사인 세타라고 넣었을 때 삼각형 넓이가 이렇게 되겠죠. 요거는 어떻게 증명하면 되냐면 얘랑 평행하게 이렇게 보조선을 그으세요. 이렇게 보조선을 긋고 얘랑 평행하게 보조선을 이렇게 그으면은 이 사각형의 넓이는 전체 넓이의 딱 절반이 되겠죠. 왜냐하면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기 때문에 이 전체 넓이의 딱 절반이 되고, 여기가 A니까 여기가 A가 되겠죠. 여기가 A가 되겠고, 여기가 B니까, 아, 여기가 A죠. 미안해요. 여기가 A고 여기가 B니까 여기가 B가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 이게 평행사변이니까 이게 세타면 여기가 세타가 되죠. 그럼 이 전체 평행사변 넓이는 이 공식에 의해서 AB 사인 세타가 되고 그거에 딱 절반이 되겠죠. 그래서 2분의 1 AB 사인 세타가 돼요. 이거 세 개는 꼭 외우셔야 돼요. 그러면은 A가 7이고 B 더하기 C가 8일 때 각 A가 120일 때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라겠죠. 아, 코사인 법칙을 아직 안 배웠는데 곧 설명할 건데 코사인 법칙이 이거죠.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2BC 코사인 A가 되겠죠. 코사인 법칙 이거 곧 나올 건데 외우셔야 돼요. 그래서 A가 7이니까 7, 7에 49고 이거는 어떻게 쓸까요? B 더하기 C의 제곱 마이너스 2BC라고 쓸까요? 마이너스 2BC 코사인 120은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죠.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고 49는 B 더하기 C가 얼마랬죠? B 더하기 C가 8이니까 8, 8에 64가 되고 마이너스 2BC에서 더하기 BC니까 마이너스 BC가 되겠죠. 그래서 BC가 얼마가 되죠? BC는 64에 49 빼니까 15가 되죠. 그러면 이제 삼각형 ABC 넓이 어떻게 구해? 이게 넓이를 어떻게 구하죠? 2분의 1 BC sin A로 구하면 되겠죠. 이렇게 구하면 되니까 2분의 1 BC가 방금 15 나왔죠. 이게 15 나오고 sin 120도니까 2분의 루트 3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4분의 15 루트 3. 쉽죠? 그 다음에 이제 공식 하나 또 설명해 드릴게요. 참 오늘은 공식 외울 게 많죠. 이렇게 있는데 여기가 A고 B고 이 각이 알파고 이 각이 베타예요. 이 가운데 3분의 길이는 X가 되겠고 이 X 구하는 공식 가르쳐 드릴게요. 이 X 구하는 공식 어떻게 되죠? 이 전체 넓이가 2분의 1 AB sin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겠죠. 그죠? 전체 넓이는 이 넓이 더하기 이 넓이가 되겠죠. 이 넓이는 2분의 1 AX sin 알파가 되겠고 이 넓이는 2분의 1 BX sin 베타가 되겠죠. 그래서 이게 X 구하는 공식이에요. 그러면 GAD 이거 길이 구하라겠죠. 문제를 읽어보면 이게 60도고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이거 30도, 30도가 되겠죠. 그래서 아까 공식 쓰죠. 전체 넓이는 어떻게 되죠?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12 곱하기 사인 62 2분의 루트 3이죠. 그럼 이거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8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32 2분의 1이 되겠고, 더하기 이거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12 곱하기 x 곱하기 사인 32 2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되죠? 4로 나누면 2가 되고 2에다 12 곱하니까 24가 되겠죠. 24 루트 3이 되겠고 얘는 2x가 되겠고 얘는 3x가 되죠. 5x가 24 루트 3이니까 x는 5분의 24 루트 3이 되겠죠. 답이 어디가 있죠? 아, 여기 있네요. 4번이 답이 되겠죠. 아, 수고하셨어요. 1페이지 여기서 마치고 2페이지 동영상은 그 다음 동영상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